크크크, 야, 나 왕벌 얻었다. 부럽지? 해.
아, 나 자랑하는 거 싫어하는데. 확 짓눌러 버릴까? 아, 아니다. 크크크, 그렇게 하면 되구나. 바로 해커인 척해서 해킹해서 펫 뺏으면 되겠네. 크크크, 그럼 하양이 해킹해서 왕벌 뺏어야지. 야, 서하양 왕벌 내놔라.
어? 아, 싫어. 주기 싫은데.
어? 어쩔 수 없네. 자나에게 왕벌을 주라. 크크크크, 컴퓨터 실로 가야지.
Run.
자, 이걸 이렇게 하면?
아, 내 몸이 저절로 움직여.
자, 어서 왕벌 내놔.
자, 어여 여기 왕벌. 이라고 할 줄 알았지. 내가 역으로 널 해킹할 거임. 크크르 삥뽕.
미안해, 다시는 안 그럴.
응, 어쩔 TV 해킹이나 당해라.
안 돼.